예, 오늘은요, 애호박 무침을 해 보겠습니다.
재료는 애호박이 한 개, 그 다음에 홍고추 한 개. 양념으로는 다진 파 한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양조간장 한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까나리액젓 한 큰술, 깨소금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이 재료로 애호박 무침을 하겠습니다. 애호박은 반으로 잘라서 찜기에 쪄요. 이렇게 홍고추는 반으로 잘라서 씨를 제거하고 짧은 채를 썰어요. 양념을 혼합해요. 다진 파, 다진 마늘, 양조간장, 고춧가루, 액젓, 깨소금, 참기름. 자, 이렇게 혼합해 둬요. 자, 이렇게 젓가락을 넣어봐서 들어가면은 익은 거예요. 꺼내요. 찐 애호박을 썰어요. 한 삼 밀리미터 정도나? 너무 얇아도 식감이 없거든요. 호박에 홍고추를 넣고 혼합해둔 양념을 넣고 무쳐요.
기름에다 요새는 막 볶고 그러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담백하게 해서 먹었습니다.
예, 밥 뜸 들일 때 호박을 얹어서 에, 쪄가지고 아주 무쳐 먹었죠. 제 어릴 때도 그랬지만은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전에 만들어 먹던 애호박 무침을 재현해 보았습니다. 가정에서 만들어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